오늘은 고린도후서 8장 6에서 9절의 말씀으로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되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에게 청하기를 그가 이미 시작한 대로 이 은혜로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완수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일에 있어서 뛰어납니다. 곧 믿음에서, 말솜씨에서, 지식에서, 열성에서, 우리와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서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야 할 것입니다. 나는 이 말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열성을 말함으로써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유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6절에서 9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사랑이 말이 아닌 삶의 실천으로 증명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참으로 풍요로운 교회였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사가 넘쳤고 복음의 진리를 깨닫는 지식과 지혜도 뛰어났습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그들이 사랑에도 풍성하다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든 일에 행동보다 말이 앞선다는 것입니다. 1년 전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큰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누구보다 먼저 구제 헌금을 보내기로 자원했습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난 지금 그들보다 훨씬 더 가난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던 마케도니아 교회들은 이미 헌금을 마쳤는데 풍요롭던 고린도 교회는 아직 시작만 하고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이 시작한 이 은혜로운 일을 마무리하도록 격려하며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든 일에 있어서 뛰어납니다. 곧 믿음에서, 말솜씨에서, 지식에서, 열성에서, 우리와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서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그들의 뛰어남을 인정하고 칭찬합니다. 믿음도 좋고 말씀의 지식도 풍성하고 열심도 있고 사랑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러니 이 은혜로운 나눔의 일, 구제하는 일에도 뛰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책망이 아니라 격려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그 풍성함을 조금만 나누면 됩니다. 여러분이 가진 좋은 믿음과 지식과 사랑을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성도들과 사랑을 나눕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고 지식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이 은혜로운 나눔의 일에 마땅히 뛰어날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나눌 수 있는 능력과 마음을 주셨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느냐 아니냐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이토록 고린도 교회가 구제헌금을 마무리하기를 바랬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헌금을 모아 어려운 교회를 돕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의 사랑이 진짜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8절 말씀에서는 나는 이 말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열성을 말함으로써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라고 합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은 공허한 메아리와 같습니다. 사랑한다고 기도한다고 수없이 말해도 정작 도움이 필요한 형제의 그 아픔을 외면한다면 그 사랑을 어떻게 진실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말로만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임을 보여주기 원했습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참 어려운 시절을 보낼 때 가장 큰 힘이 되었던 것은 멀리서 말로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행동으로 마음을 전해주셨던 분들이었습니다. 후원을 해주시기도 하고 형편이 어려워서 먹지 못하는 것들을 보내주시면서 기도해 주셨던 그분들의 실천적인 사랑이 있었기에 힘든 시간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실천이 따르지 않는 사랑은 결코 다른 사람에게 온전히 전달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진실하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나눔과 섬김, 희생을 통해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그 해답이자 우리의 영원한 롤모델을 9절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의 구제와 나눔의 동기와 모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온 우주에서 가장 부요하신 분이셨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영광과 부요를 버리고 이 낮고 천한 땅에 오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시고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을 받으셨으며 생명의 근원이신 분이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망을 경험하시는 가장 가난한 자가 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바로 주님의 가난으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 가난과 희생 때문에 죄와 사망의 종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인 부요함을 얻었습니다. 참된 생명과 자유, 사랑과 의로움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씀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가장 소중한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가장 위대한 행동으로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가난으로 부요하게 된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진 것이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은혜를 소유한 가장 부유한 자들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답게 이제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나누는 삶을 살아갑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가난하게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위해 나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기꺼이 내어주는 삶을 살아갑시다. 우리의 나눔은 의무나 짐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엄청난 사랑에 대한 기쁨의 응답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신앙이 더 이상 말에만 머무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사랑이 구체적인 행동과 나눔으로 증명되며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온 세상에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의 영혼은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충분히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눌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나눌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랑을 말로만 하지 않고 실천하여 사랑을 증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희생의 사랑을 우리도 베푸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